국제적인 어떤 원칙들이나 국제적인 규격을 만들어 놓은 상태로 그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경영을 하면 앞에 있는 것처럼 환경 문제를 지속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국제 경영 체제를 말하는 거거든요. 환경과 관련되어 있는. 이해 가시나요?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. 그 다음에 십구 번 보시면은 폐기물 처리나 관리 차원에서 흔히 사용되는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 찾으래요. 삼 피, Polluter Pays Principle, 오염자 부담 원칙. 아까 제가 강조했죠? 그 유피피 그러면 뭐라 그랬지? 사용자 부담 원칙. 그래서 사용자 부담 원칙이 조금 더 큰 범주이고 그 내부 안에 삼 피에 해당하는 오염자 부담 원칙이 들어간다라고 했고요. 삼 알이라고 했는데 Recycle, Recreation, Reuse라고 되어 있는데요. 폐기물의 재이용, 재활용 및 폐기물 관리에 관한 것을 말한다라고 했어요. 이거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 삼 알이 뭐냐 하면 네, 제일 처음이 reduction이에요. Reduction이 뭐예요? 감량화. 그래서 R이다 그러면 감량화가 최우선이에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감량, 처음부터 안 쓰는 게 제일 좋은 거지. 일회용품 안 쓰는 게 좋은 거고, 폐기물 버리지 않는 게 좋은 거고, 그쵸? 그래서 안 쓰고 안 내보내는 게 가장 좋아서 reduction이 가장 첫 번째 R이고요. 두 번째, 어쩔 수 없이 나왔다. 그럼 reuse. 재이용하는 거예요. 재이용하는 거는 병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 병을 그대로 그 병으로 사용하는 거. 근데 그 병을 그대로 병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있다. 깨지거나 아니면 그 모양이 변형되거나 제대로 이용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자기 부숴가지고 녹여가지고 다른 물건으로 만들거나 다른 원료를 쓰는 거. 그건 뭐라 그래요? 재활용. 그래서 recycle. 이해 가세요? 여기까지가 삼 알이에요. 대표적인 삼 알. 그리고 만약에 사 알이다 그러면 여기에 recreation이 들어갈 수 있어요. 되셨나요? 그래서 삼 알이라고 하면은 재이용, 재이용, 재활용 이런 폐기물 관리에만 적용이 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가 뭐라고요? 감량화, 재이용, 재활용. 이것을 삼 알이라고 한다. 삼 티는 뭐? 삼 티. 삼 티 온대. 소각이나 열분해할 때 적용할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요소를 말한다. 삼, 원래는 삼 티 오죠. 이게 뭐지? 연소의 완전 연소 조건. T가 몇 개? 세 개, O가 하나. O는 옥시전. 맞나요? 첫 번째 T는 temperature. 완전 연소를 하려면 충분한 온도가 있어야 되죠. 그리고 충분한 체류 시간이 있어야 되니까 타임. 두 번째는 혼합을 해줘야지 완전 연소가 가능해요. 나무 같은 것들 이렇게 쌓아놓고 만약에 종이 같은 것들 쌓아놓고 그냥 한쪽에만 불 붙이면 아래쪽은 안 탈 수가 있으니까 얘네가 완전 연소하려면 골고루 이렇게 섞어준다고 생각하면 골고루 당연히 산소도 들어가고 충분한 온도도 들어가고 충분한 체류 시간까지 들어가면 완전 연소가 되거든요. 즉 temperature가 아니지 turbulence. 음.
그래서 이거를 삼 티오라고 하는 거죠. 당연히 이제 삼 알, 삼 티오는 일단은 뭐 나중에 폐기물 소각이라든지 폐기물 열분해와 관련은 있긴 하지만 이 문제상에서는 그냥 어떤 용어를 물어보기 위해서 같이 섞어서 낸 거니까 참고하시고, 이에스에스디는 뭐예요? 친환경적이고 지속적인 개발 말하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에요. 이십 번 볼까요? 오염 원인자가 공공기관이, 공공기관이 정한 환경 기준을 준수하는 데 드는 운분의 비용을 부담해야 된다라는 오염자 부담 원칙과 관련된 정책이 아닌 거. 물 이용 부담금, 이거 세금이잖아요. 그쵸? 물이용세, 그쵸? 세금 내는 거는 사용자 부담 원칙에 해당하는 거라 그랬죠? 그리고 폐기물 부담금이나 쓰레기 종량제, 배출권 거래 제도, 이거는 일단은 그 오염자 부담 원칙에 입각해서 만든 거고. 그래서 일 번 같은 거는 사용자 부담